자, 여러분의 열띤 호응이 재밌는 영상을 만드니까 <laughs> 호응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국에 <laughs> 이거를 이게 또 예, 좀 부담스럽네요.
이렇게 앞에서 하게 되게 부담스럽네.
오, 신기하다.
어, 전국에 계신 삼만 사천오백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 대구입니다. 대프리카, 대프리카. 왜 이렇게 추워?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속에 깔깔이를 사 입었다는 네, 그런 말씀을 오늘 드리고, 옆에는
아, 감성러의 감성창고라는 소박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반올림하면 오백 명.
한 오백 명 되나요? 반올림 오백 명 여러분들.
어,
솔직히 여기서 나 이 층 구독 안 한다.
어,
아, 예, 예.
아, 예. 오늘 하시고 한 명 늘었네요.
감사합니다.
한 명 늘었고.
한 명 늘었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어, 오늘 저는 대구에 일이 있어서 왔다가 어, 대구에서 어떤 강연을 마치고 나서 지금 여기는 대구의 동성로죠. 동성로에 있는 라킥스, 라킥스 매장입니다.
네.
우리 매장을 또 흔쾌하게 빌려주신, 이게 매장이에요, 여러분. 흔쾌하게 빌려주신 라킥스에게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동성로 라킥스, 옷 살 때는 동성로 라킥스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어, 오늘 당첨 문자 받으신 분 계세요?
오.
아, 아, 없어.
어,
전패?
전부
아,
예.
약 마흔 명 정도 계시는데.
어, 오늘 게시를 했는데 요거는 이제 애니멀 팩이죠. 아트모스 맥스 원 애니멀 팩을 신고 왔는데 사이즈가 살짝 작아서 새끼발가락이 지금 불편해요.
네.
근데 뭐 늘어나겠죠.
늘어나겠죠. 네.
예. 마음도 아프고. 하여튼 어, 구호랑 맥스 원 중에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근데 구호가 더 인기가 많더라고.
구호가 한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예, 한 천이백 분이 투표를 하셨는데 육 대 사 정도로 구호가 이겼는데, 근데 저는 계속 그걸 봐도 이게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맥스 원을 신고. 그래서 오늘은 대구에 계시는 이 많은 분들과 함께 재밌는 또 신발 이야기를 해봐야죠.
네.
그래서 오늘 감성러 하나, 저 하나, 어, 많은 분들이 또 주승이를 기다리셨겠지만 그 친구는 어,
그렇죠.
어,
결혼식에 가가지고 어, 어, 꽝 대신 감성러를 <laughs> 데리고 왔습니다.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 많이들 보시는 채널이 많으시죠. 뭐 코비진스님, 비펠라님, 뭐 또 다른 분들이 있는데 다들 친하고 가깝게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 교류도 많고 카톡방도 있고 해서 서로 이제 되게 정보도 공유하고 하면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 뭐 궁금하신 유튜버가 있으세요? 없으신 걸로 알고.
네.
<laughs> 제가 오늘 리뷰해볼 신발은 많은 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바로 에어포스 원 공칠 퀵 스트라이크라고 써있는데 스우시 팩이라는 제품입니다.
네.
아,
스타일 코드는 스타, 이거를 스타일 코드라고 해야 좀 있어 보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품번, 품번.
네.
<laughs> 이거 좀 안 먹히는 거다. 그래서 있어 보이게 스타일 코드, 스타일 코드를 에이에이치, 이 앞에 두 글자가 이제 영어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스타일 코드. 네.
왜냐면 숫자는 다 찼대요.
구십구까지 다 썼대.
예, 그래서 그렇게 많이 만들었나?
오,
어, 역사가 이제 뭐
아니면은 그 뭔가 관리하기가 힘드니까 새로 시작했을 수도 있고.
그쵸?
에이에이치 팔사육이 일공일이 제품 번호입니다. 저는 이 제품은 해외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 정말 한 번 열어봤어요. 한 번 열어보고 너무 요새 좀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어서 아직 한 번도 뭐 시착이라든지 구석구석 보지도 않았고 찍찍이 떼지도 않았어요.
시착도 안 하시고 찍찍이 떼지도 않으셨고
그래서 오늘 저도 한번 같이 보는 마음으로 하는데 덥네요. <laughs> 덥네. 어,
역시
깔깔이
제가 깔깔이를 좀 어, 대프리카 이제 슬슬 올라오는데 지금 이거 resell가가 어느 정도 되죠?
대프리카.
정가? 정가 게임.
정가에서 네,
아, 아 십삼만 구천 원이요?
십삼만 구천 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정가가 십삼만 구천 원 아닙니까?
그 정도 하죠.
아, 그런가요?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 옷 좀 벗고. 네, 그래서 치킨 게임도 못하고 있는 커피 게임이에요?
커피 게임. 네.
아, 진짜 나는 직구했으니까 핵손해네.
네, 뭐 비슷하시지 않나요?
아닌데? 정가를 주고 샀으니까 배송비가 더 들지.
아, 배송비가 조금 더. 음.
아, 저는 손해를 봤습니다. <laughs> 손해를 봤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로 크게 궁금하지 않은 신발일 수도 있겠지만 재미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한번 다 같이 볼게요.
화이트가 아니네요.
어, 샌드요, 샌드.
어.
어, 유비크에서 샀고요. 이것 봐, 백십 불 줬잖아.
그쵸, 정가.
아, 이런 팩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팩이 들어있는데 요게 이제 어, 제품은 자,
바꿀 수 있어.
어, 스우시 바꿀 수 있는 거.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에어포스처럼 에어포스 원답게 여기 에이에프 원, 에이에프 원, 에이에프 원 이렇게 환공포증이 느껴질 수 있도록 들어가 있습니다. 리테일 가격은 백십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십삼만 구천 원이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을 보시면 전체가 다 찍찍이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약간 네.
전체가 다라고 하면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라는 얘기죠. 자, 혓바닥에 이게 오, 야, 대구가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
오.
원래 이럴 때
아, 서울 깍쟁이들 말이야.
아, 어, 군대 약장이다, 약장.
아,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요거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어 있고, 우리가 가장 궁금한 요 스우시도
스우시.
어.
역시 요렇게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오.
아, 좋아! 좋아, 좋아! 대구야, 대구! 대구, 대구 자주 와야겠어.
답은 대구였다.
와, 진짜 대박이다.
요거는 뒤에가 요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올라가서 요거를 싹 떼버리면
아, 저렇게 막히는구나. 와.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그냥 에어포스 원이랑 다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저는 처음에 한번 받자마자 떼봤거든요. 이거를 떼봤는데 이걸 뗀 상태가 더 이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특이하잖아요. 이렇게 뭐 안 붙였을 때. 그래서 요거 떼고 다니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컬러의 이름은요, 샌드라고 이제 모래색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딱히 색깔 이름이 안 나왔지.
네.
여기에 그럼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볼까요?
세일?
세일색. 네.
아, 오, 야, 구두를 신고 오셨는데.
아, 제가 그 전에 살려고 한번 봤었거든요.
아, 그래요?
아.
요거는 좀 매물가가 좀 있더라고요.
네.
십구만 원대 정도.
한국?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는 흰색, 올백.
네. 네.
아, 흰색.
이 색깔은 한국에 안 나왔어요.
아, 아, 샌드.
네.
제가, 제가 요즘 매물가를 좀 트래킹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집에 신발이 이제 거의 일로 일 택배가 오는데 하,
와.
어, 와, 셀럽.
이, 여러분의 사랑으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셀럽이야, 셀럽. 와.
와, 오늘 발매 당일에 바로 실착하고 계신 분 있어요.
어, 당일 실착 아름답네요.
와.
예, 좋습니다. 어제 캠핑 몇, 얼마나 하셨어요?
이거 이거 나왔구나.
저 아침 여섯 시에 갔어요.
어, 어, 그래도 사실 수 있으셨네요.
어, 퍼렐, 퍼렐 아디다스.
작은 사이즈.
아, 아 저거.
어, 여기서요? 어, 지금 저거는 몇 치킨 하고 있죠? 오늘 현재?
한
본인은 모르세요?
열 치킨 안 될 거예요.
아니, 제가 조던 서울도 리뷰하면서 이 정도면 사오십 선은 찍겠다 했더니 앞에 일이 더 붙었어.
네.
그래서 굉장히, 아, 그럴 줄 알았으면 시착을 하지 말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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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음.
막 신었고 막 술 먹고 막 지저분해지고 이랬는데 그렇습니다.
아, 백.
그래서 그러면 이 제품은 무슨 색깔 무슨 색깔이 나왔죠?
흰색, 블랙, 그리고 이게 세일색 세 가지 나왔습니다.
음,
블랙은
블랙이랑 화이트는 국내 발매를 했고 이 색은 해외에서만 발매를 했어요.
네. 어, 그래서 잘 샀네요, 저는.
그쵸? 국내 없는 거예요?
진짜 아무거나 산 건데, 세 개 중에서. 네. 될 놈은 된다고. <laughs> 될 놈 돼!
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새 집에서 이제 운동화가 계속 많이 오니까 이거를 이제 다 쌓아놓고 막 열어보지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고 싶어서 일단 사보긴 했는데 거의 막 좀 꺼내볼 기회는 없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저도 처음 보는 거니까 어떤 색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색깔이 많아 보이는데 사실상 한
같은 색이구나.
한 페어니까
페어니까, 예.
아,
한 쌍이 한 색이죠.
자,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들어있네요. 다섯 가지네요.
어, 어,
다섯 가지 색.
자, 다섯 가지 색깔이 들어있고 기본 빵 하얀색이 있고요.
파스텔 색깔이네.
자, 종료되었습니다.
아, 다.
예. <laughs> 아, 켜졌군요.
그렇죠.
자, 한번 색깔 하나씩 대입해 볼까요? 자, 먼저 레몬 색깔.
아, 귀엽다.
레몬 색깔을 달면 요런 컬러가 되겠고요.
요런 느낌.
어, 귀엽네.
그리고 하늘색, 연 보라색인가요? 하늘색을 달면 요렇게, 뭐 하여튼 다 해볼 필요는 없겠지만, 예, 시간도 많은데 요거 검은색을 대면 이렇게
해보죠 뭐.
아,
검정색, 검정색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역시 검인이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다, 아이디어.
제일 무난하니까.
무난하죠.
네, 그리고 핑크색. 어, 핑크 좋은 것 같아.
와, 귀엽다.
예, 핑크도 좋은 것 같고요.
귀엽네.
그리고 에메랄드인가요? 에메랄드색을 넣으면
파스텔 톤이네.
요렇게 요런 컬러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부분은 거의 다 이제 일반 포스랑 똑같아요. 똑같은 어, 제품이어서 특별히 다른 건 설명드릴 거는 없을 것 같고, 특별한 스토리가 들어있는 어, 제품도 아니고요. 밑창을 한번 열어볼까요?
밑창에 항상 이 본드가, 네, 이걸 뜯을 때마다 뭐 죄 짓는 느낌이에요.
약간 불안하죠. 네. 신발한테 미안해져요.
네, 내가 망치고 있는 건 아닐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표가 이렇게 있어서 정가품 구분하실 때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드칠이 아, 사이즈 탭이요?
아, 그 사이즈 탭 보여달라는 분 많더라고요. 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안쪽에는 이렇게 에어 구멍이 들어있는 에어 구멍이 들어있는 밑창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이 실밥 문제는 나이키가 해결을 못하나?
못하죠.
네.
그냥 평생 달고 다닐 숙제죠.
네, 알겠습니다. 아무 말이나 좀 막 하는 것 같은데.
저한테도 안 해주세요.
<laughs> 긴장을 좀 해야죠. 탭은 이렇게 made in 베트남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어, 정가품을 정가품을 이제 좀 비교하실 때 굉장히 제 영상을 많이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진짜 정가품은 못 봐요.
그쵸.
단 정품만 살 뿐이야. 네. 그래서 가품도 가품을 봐야지 공부가 되거든요. 근데 저는 모르기 때문에 저한테 제발 정가품 문의 좀 하지 마셔 달라라는 말, 제가 뭘 알겠습니까? 네, 저 잘 모르고요. 그래서 어, 이제 깔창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이키 스우시와 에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 외에는 특별한 점은 없어요. 한번 돌려서 보시죠. 네, 돌려서 보시고요. 네, 다들. 근데 대구 분들은 이제 여성비가 좀 있네요.
네, 그러게요. 역대급인데.
혼자 오신 여성분은 없죠? 그렇죠. 다 남자친구가 가자니까 억지로 도살장에 소 끌려가듯이.
그쵸. 약간 코스.
네. 어, 제 채널을 보시는 여성분 계신가요? 어?
어, 감사합니다.
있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 네.
팔라디움색이네요.
어디서 사셨죠?
어디서?
발렌시아가 어디서 사셨죠?
이건 센스에서 샀어요.
아,
아, 직구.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어, 벌써 십이 분이 지났어요. 제가 한 영상당 십 분씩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 샌드의 우리 나이키 스우시 팩은 어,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고요. 어, 우리 이제 감성러의 리뷰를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거.
어, 대구!
대구, 어.
대구 반응이! 반응이 대구 대구해.